아, 안녕하셨습니까? 어느덧 로마의 도전, 아, 이 책은 제가 오늘 네 번째 이 자리에 서서 밝히는 거지만 이거는 제 생각을 얘기한 것이 아니고, 아, 이렇게 로마의 도전이라고 해서 개신교, 개신교들은 왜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는가 하는 주제로 이게 이렇게 제가 잠시 소개했는데, 아, 이것은 로마 신부가, 아, 미국의 신-, 신문학회에 보도한 것을 사설지, 그걸 미러, 미러지라고 합니다. 미러 사설지에, 아, 실린 내용을 저희들이 그냥 묵인할 수도 없고 간과할 수도 없어서 더 많은 분들이 명확하게 사실적으로 알아, 알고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성경책만 들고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음, 어느 날이 정말 우리가 지켜야 되는 날인지, 우리가 토요일과 일요일, 안식일과 주일에 대해서 이렇게 명백하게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안식일 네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아, 길이가 다른 짝짝이 목발을 짚고 쩔뚝하는 자여, 한쪽 다리는 진실을 의지하고 다른 쪽은 거짓을 의지하고 어색한 역걸음질로 결승점을 향해 가지만 온통 불안정스러우니 경주에 패배할 수밖에. 참 의미심장한 말씀이죠. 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한 새로운 율법을 제정하셔서 당신을 예배하는 날로 토요일 대신 일요일로 대체하셨고, 그런 하나님의 뜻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어, 사도들의 글에 기록되었노라고 성서적 기독교 신자들을 설득할 수 있다고 여겨지는 새로운 증거들을 이번 기사를 통해 마지막으로 신중하게 검토해 보려고 한다. 이런 급진적 변동이 있었다는 증거가 주의 날이란 표현이 들어있는 성경 구절들에서 거듭거듭 발견된다는 주장들이 우리에게 들려오고 있다. 먼저 안식일에 대한 주제를 지닌 것으로 분류할 수 있는 성구들이 신약의 복음서들과 사도행전 및 편지서들 가운데 도합 육십일에 육십 일에 등장한다. 또 둘째 부류로 주일 중 첫날, 즉 일요일과 관련된 성구들이 아홉 개 있는데 이들을 모두 철저히 분석한 결과 사람의 경배를 받으실 날짜를 변경하시려는 의향이 하나님께 있었다는 단서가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세 번째, 곧 마지막 부류의 성구들에 관한 검토를 진행하려 한다. 우리가 이 성구들을 제시하는 이유는 저들의 스승인 성경의 추후의 정당성이나 근거가 없는 하나의 종교적 법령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에 속여 팔아먹으려는 죄악들로부터 성경의 진리를 수호하려는 의도에서이다. 이 부류에 속하는 첫째 성구는 사도행전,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절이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이 예언이 선포된 후 일요일이 몇 번이나 지나갔는가. 심판의 날을 가리키는 거룩한 성경 말씀을 일요일을 가리키는 것으로 왜곡하는 우행을 제발 그만두기 바란다. 이 부류에 속한 둘째 성구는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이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경고케 하시리라. 여기에 언급된 날이 심판의 날인 것을 모르는 어리석은 자가 있을까? 이 부류의 다음 성구는 같은 편지서 오 장 오 절에 발견한, 발견된다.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근친상간의 죄를 범하던 고린도인이 바로 다음 일요일에 구원을 받았다. 이 얼마나 가련한 둘러대기식, 둘러대기식 논리인가. 넷째 성구는 고린도 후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이다. 너희가 끝까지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대강 우리를 아는 것 같이 우리 주 예수의 날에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것이라. 이 날이 어느 날인가? 일요일인가? 아니면 심판날인가?
다섯째 성구는 바울이 빌립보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 일 장 육 절이다. 우리가 이것을 확신하노니 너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 킹 제임스 역에 있는 말씀입니다. 킹, 킹 제임스 역에서 해석한 것입니다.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 선량한 빌립보 사람들은 다음 일요일에 곧바로 완전에 도달했으므로 그들이 현대 고속 수송 체제를 보았다면 아마 웃음을 터뜨렸을 것이다. 여섯째 성구를 바로 제시하는 것을 용납하기를 바란다. 빌립보서 일 장 십 절이다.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그날이 바로 다음 일요일이었으므로 진실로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었으리라. 일곱째 성구는 베드로 후서 삼 장 십 절이다. 그러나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오리니. 킹 제임스 역입니다. 오리니 이 성구를 일요일에 적용하려 하면 우리는 모두 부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하리라. 여덟째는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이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이 날은 바로 위에 언급된 날과 같은 날이다. 만일 이 두 구절의 주의 날을 다음 일요일에 적용해야 했다면 당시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 전야인 토요일 밤을 뜬 눈으로 세워야 했을 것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독자들에게 주의 날을 일요일로 속여 팔아먹으려는 신성 모독적 계략을 떠받들기 위해 이용되는 성경 구절 아홉 개 중 여덟을 소개했다. 그 결과가 어떤가? 그 성구들의 용례가 하나같이 직접적이고 절대적이며 변명의 여지 없이 분명한 말세적 기만을 폭로하는 증거를 제공해준다. 우리가 만나게 될 주의 날에 관한 아홉 번째 언급은 사도들의 기록 중 가장 마지막 부분에서 발견된다. 말세의 예언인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요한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그러나 이 말씀도 앞에서 살펴본 여러 성구와 같이 성서적 친구들에게 아무런 위로를 줄 수 없다.
요한이 그의 복음서나 편지서에서 이와 동일한 표현을 쓴 일이 있는가? 단연코 없다. 그러면 이때까지 그가 일요일을 언급한 적은 있었던가? 두 번 있었다. 그러면 그는 두 차례의 경우에 일요일을 무엇이라고 지칭했는가? 부활절 일요일을 그는 안식 후 첫날, 곧 주일 중 첫날이라고 불렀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이십 장 십구 절로 가보자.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요한은 성령의 감동하에 그의 복음서와 편지서들에서 동일하게 일요일을 주일 중 첫날이라고 불렀다. 그러면 무엇을 근거로 그가 이 명칭을 버렸다고 추정할 수 있을까? 요한계시록을 쓸 때는 그가 더 큰 영감을 받은 때문일까? 아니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는 일요일 준수가 더욱 일반화된 까닭에 일요일을 위한 새로운 명칭을 채택한 것일까? 이와 동일한 표현을 이미 누가, 바울, 베드로가 여덟 번이나 사용했고 그들 모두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위의 질문들, 특히 마지막 질문에 응답하는 것은 지나친 열성으로 보일 것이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다른 사람들은 모두 심판날을 주의 날이라 이라 칭하게 하시고 유독 요한만은 따로 일요일을 주의 날로 부르도록 하셨을 리가 만무하기 때문이다. 변증론자들은 확실성이라는 무오의 동기들로부터 유추 혹은 귀납의 동, 도덕적 동기를 예견한다. 우리도 이 방식에 의거하여 알려진 것들로부터 알려지지 않은 것에 대한 확실한 결론을 도출할 수 있다. 그러므로 여덟 번 사용된 한 어휘의 의미를 확실히 알았으니 우리는 그 표현이 아홉 번째 사용되었을 때도 역시 동일한 의미로 사용될 수밖에 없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다. 특히 아홉 번의 표현이 뭐 모두 성령의 감동에 의한, 성령의 감동에 의한 것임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더욱 그렇다. 또한 다른 자매의 성구들의 경우처럼 위의 성구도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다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강력한 내적 뒷받침을 통해서도 증명될 수 있다. 요한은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서 말하기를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라고 했는데 같은 책 사 장 일 절 이 절에서는 이 표현에 대한 해석의 열쇠를 이렇게 제공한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 열린 문이 있는데 그때 한 음성이 그에게 말하기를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하였다. 우리도 성령의 감동으로 요한과 함께 올라가 보자. 어디로 올라간다는 말인가? 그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 하늘로 올라가 보자. 무엇을 보게 될 것인가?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이다. 계시록 사, 사, 사 장 일 절 말씀이다. 요한은 성령의 감동 가운데 하늘로 올라갔다. 그는 주의 날 또는 심판의 날에 발생할 일들과 그 심판의 날 이전에 발생할 일들을 계시로 보았고 또 그것들을 빠짐없이 기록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성서적 주의 날은 전적으로 심판의 날을 표현하는 용어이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옛 율법에 속한 안식일이 취소되었다거나 기독교 시대를 위하여 다른 날이 대신 책정되었다는 것을 입증하는 일에 가용한 증거들을 신중하고 정확하게 수집했다. 그것은 혹시라도 셋째 계명, 셋째 계명이 어떤 새로운 법에 의해 폐지되었다는 주장이 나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 이와 같이 조심스럽게 구분한 것이다. 그런 종류의 모든 주장은 천팔백칠십사 년 감리교 감독회의 때 내려진 결정에 의해 이미 완전히 배제된 바 있고 당일에 뉴욕 헤럴드지가 그 대의를 이렇게 인용 보도하였다. 태초에 제정되었고 모세와 선지자들에 의해 거듭거듭 확인된 안식일 제도는 결코 폐지된 일이 없다. 아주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이는 도덕률의 일부이며 그 신성성, 신성성의 일 점 일 획도 제거된 일이 없다. 이런 공식 선언서는 수많은 성서적 기독교 신도들에게 새 율법 아래서도 셋째 계명은 영구적인 것임을 엄숙히 다짐해 주었다. 영구적인 것을 것임을. 여기서 우리는 다시 우리 독자들에게 영국의 성경회기도서에 실린 서른아홉 개 신조어 중 이십 번째를 특별히 주목해 줄 것을 강구하는 바이다. 교회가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에 위배되는 것을 제정하는 것은 불법이다. 제정하는 것은 불법이다 하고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아, 이, 오늘 요걸 끝나면요. 다음에는 이제 결론에 대해서 한 번 더 이 책의 마지막 얘기가 나오는데요.
참 어렵고도 우리들이 관심이 없고 참 우리들이 잘 알지 못하는 내용이기에 우리들은 날씨가 추워도 이렇게 길에 나와서 한 명이라도 더 듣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와서 외치고 있사오니 어, 하늘 아버지, 하늘 아버지의 크신 그 사랑에 감동들 받으셔서 우리들이 꼭 알 것은 알고 짚고 넘어갈 것은 짚고 넘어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마지막 날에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 하는지 담대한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또 한 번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갑도 안 꼈는데도 춥지도 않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좋은 일기를 주셔서 감사한 마음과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 무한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다음 또 화요일 날 뵙겠습니다. 그동안도 강건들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